안녕하세요. 송정동에 사는 구순대입니다. 자, 오늘 레시피는 맛있는 간장 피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이 세 개, 어, 양파 세 개, 양, 양배추 한 사분의 일 쪽 필요하고요. 당근이 한 반쪽 있으면 되고요. 어, 칼칼하니 개운하고 맛있거든요. 청양고추 한 서너 개 넣으셔도 되고, 아사기 고추가 있어서 몇 개 좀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늘, 마늘을 넣으면, 마늘하고 깻잎을 넣으면 그 맛이 확 업돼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저 물 두 컵, 식초 두 컵, 간장 두 컵, 양조간장이나 진간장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설탕이 두 컵 필요하고요. 이거를 이게 일 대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그래서 종이, 집에, 여러분들 집에 종이컵 있으시죠? 양이 적으면 종이컵으로 한 개씩 다 네 가지를 한 개씩 부으시면 되고, 저는 좀 양이 있어서 두 컵씩을 다 담았으니까 이것도 다 일 대 일이에요. 똑같은 비율로 하시면 돼요. 자, 먼저 야채 손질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한 야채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양파를 자르겠습니다. 양배추는 자르실 때 가운데 싱을 먼저 떼시고 적당한 크기로 자르겠습니다. 양이
어우, 양이.
그냥 밋밋하게 당근을 잘라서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홈을 칼 조심하셔서 이렇게 세 번만 넣으셔서 칼집을 약간 사선으로 넣으셔서 떼내면 나중에 꽃 모양으로 나옵니다. 이 당근을 넣기 싫으면 어, 파프리카나 빨간색, 노란색 그런 걸 넣으셔도 돼요. 근데 요즘에 조금 야채금이 금값이라서 당근으로 준비했습니다. 너무 크시다면 이렇게 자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사기 고추고요.
이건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는 한 서너 개만 넣을게요. 여러분 그냥 이걸 넣지 마시고요. 찬물에 한번 헹구시면 고추씨가 다 빠집니다. 한번 물에다 찬물에 한번 헹구시면 깻잎하고 마늘을 넣으면 이 간장 국물에서 그 깻잎 향과 마늘 향이 해서 그 맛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넣으시면 좋습니다. 월계수잎은 있으시면 넣고 없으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이건 마늘은 슬라이스로 해서 한 세 쪽을, 한 툴에 한 세 쪽씩을 잘라서 넣으셔도 돼요. 자, 여러분 간장물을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설탕을 넣으시고요. 간장 넣으시고 물을 넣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식초를 같이 넣어서 끓여도 상관은 없는데 식초는 좀 증발을 하기 때문에 식초만 빼고 간장, 설탕, 물 세 가지를 설탕을 좀 녹여주시고 팔팔 끓이세요. 그래갖고 뜨거울 때 부어주셔야 됩니다. 이 간장 그 비율로서 쪽파도 쪽파 따듬어서 깨끗이 따듬어서 삼 등분으로 씻어서, 저, 씻어서 삼 등분 잘라서 양파 한 중간에 채쳐서 청양고추 한 두어 개씩 이렇게 중간중간 켜켜로 해서 이 소스 비율로 끓여 부으시면 부추 장아찌가 돼요. 그래서 부추 장아찌가 여러분들 가늘어서 실패작이 나올 것 같지만 저도 의아했는데 해보니까 너무 맛있고요. 고기 종류 드실 때 잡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자, 여러분 간장, 설탕, 물 세 가지를 넣었는데 그새 끓었어요. 자, 뜨거운 게 뚜껑 열 땐 조심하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식초를 넣겠습니다. 식혀서 붓는, 붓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팔팔 끓였을 때 부으면 모든 야채가 삶길 것 같지만 아삭아삭하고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팔팔 끓을 때 뜨거울 때 부어주세요. 또 이 팔팔 끓인 걸 옮기지 않고 야채를 그냥 솥에다 붓겠습니다. 자, 불을 끌게요. 불을 끄고 자, 야채를 넣어보겠습니다.
한번 위아래로 한번 섞어주세요. 여러분 지금 물이 적어서 어머 이거 어떻게 할까 걱정되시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절거지면 간물이 들어가면 절거져서 물이 풍덩하고 얘들이 숨어요. 그래서 적다고 해서 다시 소스를 추가로 안 하셔도 돼요. 골고루 적셔주시면 돼요. 간장물을 피클 이렇게 그러면 맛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아래로 다 적셔주게 해주고 누를 필요는 없고요. 어, 뚜껑 닫고 한 시간 후에 우아래를 한번 섞어주시고 실온에 그냥 식혀두시면 돼요. 그래서 음, 썰렁하니 다 식은 다음에 통에 옮겨서 냉장고 보관하시고 바로 다음부터, 다음 날부터 바로 드셔도 너무 맛있게 됩니다. 제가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많이 식었어요. 근데 아직은 뜨거, 뜨거운 열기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실온에서 썰렁하니 식고 오니까 하루 정도는 두셔도 돼요. 한낮 정도. 그래서 냉장고에 이렇게 통에, 적당한 통에 담아서 냉장고 넣어놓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드셔도 그 맛이 싹 들어서 마-, 정말 맛있게 잘 드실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은 시간 관계상 제가 빠-, 저 바빠서 지금 여기다 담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맛있는 간장 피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힘내세요.